여러분 반갑습니다. 철물점TV입니다. 오늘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아이디어 상품인 제품 하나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. 오일샤시 많이 쓰시죠? 소자, 대자, flexible 오일샤시, 대자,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쓰시잖아요. 이 제품의 공통점이 혹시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 맞습니다. 내용물이 보이지가 않죠? 속이 보이는 오일 펌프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정말 간단해요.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아이디어 상품인 거잖아요. 전문적으로 내구성 좋게 오래오래 쓸 수 있는 제품은 아닌데 정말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어요. 내용물이 보이니까요. 이 앞쪽 노즐과 손잡이 위에 있는 볼트 부분을 제외한 거의 모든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냥 간단한 아이디어 제품이에요. 정말 오랜만에 할 말이 없네요. 이 기능이 다니까요. 보인다. 그래서 사용을 하기 전에 내용물의 양을 확인을 할 수가 있다. 이 제품의 특징은 답니다. 이제 그리고 이 제품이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고 투명 중자와 불투명 중자, 그리고 불투명 대자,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나옵니다. 중간에 사이즈가 없어요. 금액이 비싸지가 않아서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참 아이디어 좋아요. 지금 생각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닌 아이디어인데 이걸 제품으로 만들어서 출시를 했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철물점TV였고요. 월요일입니다. 힘내셔서 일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